내가, 나는, 나, 나 하며 내가 내 삶의 주체가 되고 모든 경험의 주체가 내가 되었습니다. 이제부터는 모든 경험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내가 죽음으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체가 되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 더 이상 내 혼이 내 생각과 감정을 선택함으로 내 자신과 동일시하지 않겠습니다. 내 혼이 그리스도의 영 안에서 모든 생각과 감정을 그냥 있는 그대로 보겠습니다. 슬픔도 기쁨도 어려움도 고통도 괴로움도 그 생각도 감정도 있지만 그 생각하는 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나는 자유합니다. 할렐루야.